7월 8일 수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신명기 21장 15절로 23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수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 신명기 21장 15절로 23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장자의 상속권에 대한 규례, 그리고 불효자, 패역한 아들, 부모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반역하고 하는 이 패역한 아들이라고 여기 나오는데, 쉽게 말하면 불효자에 대한 징계에 대한 규례, 벌에 대한 규례의 제도, 그리고 나무에 매달렸던 시체에 대한 규례, 규정, 이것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 단락이 되겠습니다. 먼저 15절부터 17절까지에서는 <laughs> 장자의 상속권에 대한 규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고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즉 유산 상속하는 때가 되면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장자, 곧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그랬습니다. 쉽게 말하면 두 아내가 있는데 첫 번째 아내에게서 난 아들이 장자잖아요. 근데 남편이 별로 미워해. 근데 두 번째 아내를 좋아해. 더 사랑해. 근데 그 아들은 차자인데, 장자가 아닌데도 그 둘째한테 그 장자권의 <laughs> 상속을, 권한을 물려주지 말라라는 거예요. 아무리 미워하더라도 법으로 규정한 첫 번째 부인에게서 난 장자, 아무리 미워해도 그 장자의 권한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17절에 보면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다라고 규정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남자의 마음, 그 남편의 마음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뭐 첫 번째 부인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고 두 번째 부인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고, 그 남자 남편의 기분에 따라 마음에 따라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세우신 법대로 미워하건 좋아하건 첫 번째 부인에게서 난 첫 번째 첫 아들 장자에게 장자권을 그대로 인정하라는 거예요. 이 당시에는 장자에게는 유산상속을 두 몫을 줬어요. 네.
뭐 우리나라도 옛날 어르신들은 첫째, 장자, 장남 이걸 굉장히 이렇게 좀 더 쳤다고 그럴까요? 더 장자에게는 더 가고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옛날에는. 뭐 오늘날도 그러는 분들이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그게 법으로 하나님이 규정하셔서 첫째 장자에게는 두 몫을, 두 배를 다른 아들들보다 두 배를 주게끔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그 말씀이 두 아내가 <laughs> 있다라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어찌 보면 이거 뭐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 옛날 구약 시대는 일부 다처제 아니었냐. 그런데 일부 다처의 제도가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하나님이 세우신 제도가 아니었어요. 분명히 아셔야 될 거는 하나님께서는 창세 때부터 창세기 2장에 보면 일부 일처, 하나님이 세우신 결혼 제도는, 가정 제도는 일부 일처예요. 그러면 이때 왜 이 일부 다처를 인정하는 듯한 내용이 여기 나오느냐 하면 결국 당시의 인간의 완악함과 연약함, 인간의 그 다른 여자들을 부인을 많이 두고자 하는 그 연약함과 완악함을 하나님이 그 당시에는 그 상황에 맞게 묵인, 묵허 하셨던 거예요. 묵인하에 허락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부 일처를 세우셨고 또 예수님도 신약에 와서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의 이 상황은 아직 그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거를 받아들이거나, 왜 주변 상황이 다 그랬기 때문에 아직 연약한 어린아이와 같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묵인 또는 묵허를 묵인하에 허용하신 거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부 다처를 제도화하시진 절대 않았다라는 거. 이때 이 상황에 맞게끔 어쩔 수 없이 묵인하셨지만 그때의 그 상황에 맞게 그 규례를 두어서 아무리 두 아내가 있어도 장자는 바뀌면 안 된다라는 규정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아무리 남자의 마음대로 하는 게 남편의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장자의 권리를, 그 상속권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8절부터 21절까지는 패역한 아들에 대한 벌에 대한 규례입니다. 쉽게 말하면 부모에게 불효하는 법.
벌을 내리는 게 어떻게 되어 있냐? 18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라고 나오는데 완악하다는 말의 원래 원문은 히브리어 단어는 반항하다 이런 뜻인데 이거는 하나님께 반항할 때 쓰이는 말이에요. 하나님께 인간이 반항할 때 쓰이는 단어를 여기 썼어요. 그리고 패역한이라는 말은 반역한다는 거거든요. 이것 또한 인간이 하나님께 반역을 할 때 쓰이는 단어였어요. 결국 이건 무슨 말이냐? 인간이 자신을 낳아준 부모에게 반항하고 반역하는 것은 곧 하나님에게 반항하고 반역하는 것과 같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결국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에게 불순종하는 것과 같고 부모에게 반항하고 반역하는 것은 곧 하나님에게 반항하고 반역하는 것과 같다라는 무게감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냥 말했는데 불순종해요. 그리고 부모가 징계했는데도 또 불순종해요. 그러면 19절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그 불효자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즉 반항하고 그리고 반역하는 그런 자식이다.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라고 장로들에게 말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 불효자, 아주 반항하고 반역했던 부모를 홀대했던 그를 돌로 쳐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곧 부모님에게 불순종하고 부모님에게 반항하고 반역하고 막하는 것은 곧 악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곧 악이다. 자, 완악하고 패역하고 반항하고 반역하는 것의 구체적인 행동은 뭐냐? 불순종, 그리고 술에 잠기는 것, 술을 취하는 것. 결국 술에 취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불순종하게 되고 완악하게 되고 패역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곧 그것이 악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불효자를 죽이라 이렇게 표현 안 하고 악을 제하라. 그것이 곧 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부모에게 불순종하고 반항하는 것은 곧 하나님 당신에게, 하나님에게 반항하고 불순종하는 것이라고 같이 같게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에게 주신 계명 중에 첫 번째 제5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아니겠습니까? 성경 곳곳에서도 네 부모를 공경하고 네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고 아버지에게 순종하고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그것이 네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길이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마지막 22절부터 23절 이 두 구절은 나무에 매단 시체에 대한 규례인데 보시면 22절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랬습니다. 자, 죽을 죄를 범해서 죽였어요. 네? 그러면 죽였으면 장사하는 게 아니고 나무에 매달았다고요. 그건 뭐냐면 교훈이었고 너희들 이런 죄 범하면 이렇게 된다. 이런 어떤 일종의 교훈 그리고 경고의 표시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달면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라는 거예요. 달았다가 해가 지기 전에 다른 내일이 오기 전에 장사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을 하나님의 거룩한 땅을 더럽히지 말라는 거예요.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가 지나가기 전에 달았다가 경고하고 두려움을 주고 교훈을 준 후에는 장사하라라고 그런 규례를, 규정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거는 어찌됐건 장자에게는 두목이 됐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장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리스도가 곧 장자이셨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곧 장자의 권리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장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장자로서 그리고 그러한 상속권을, 권한을 친권자로 대해주시면서 장자로서의 권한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것은 곧 하나님에게 불순종하는 것과 같다라는 걸 명심하시고, 너희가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데 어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할 수 있겠느냐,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낳아준 부모에게 최선을 다해서 공경하고 말씀대로 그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는 것이 기본적인 자세임을 저와 여러분이 늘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무에 매단 시체를 왜 밤이 그 다음 날이 오기 전에 장사해라고 했느냐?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무에 달리게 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외면하시고 어떻게 보면 저와 여러분이 받아야 될 저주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지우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벌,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그런 자격, 구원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그거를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육신의 부모를 살아계실 때, 이미 돌아가신 분들은 후회하셔도 너무 늦었고, 살아계신 분들은 육신의 부모님에게 효도하시고 그 부모를 잘 공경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장자권의, 장자의 권리를 상속받을 수 있는 권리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음을 이제 믿고 깨달으셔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장자로서의 그 권리를 늘 잊지 말고 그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며 육신의 부모도 잘 섬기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그러할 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고 남아있는 시간, 삶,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하셔서 또 깨닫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장자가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이을 상속 권한을 받은 줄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러한 저희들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 아버지를 잘 섬기며 육신의 부모도 잘 섬기는 효도하는 그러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저희들이 수치를 당하고 저주를 받아야 마땅한 저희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리게 하심으로 저희가 받을 죄를 예수님에게 지우게 하셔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 축복의 자리로 그렇게 저희들을 나아가게 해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오늘이 되게 하시고 남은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